자, 6번 문제는 뭐냐면 복소수의 문제 중에 두 가지를 항상 선생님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아까 했던 5번처럼 진입한정, 옳고 그름 관한 문제와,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순환에 관한 문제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숫자가 조금 섞여 있긴 하지만 그 18제곱과 19제곱까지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이게 조금의 형태를 바꿨었을 때는 2000과 2020까지도 늘릴 수도 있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오면 복소수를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히 묶어서 계산을 해보세요. 자, 그래서 한번 보게 되면 이 문제는 이거를 바로 계산을 하기를 보다는 어떻게 하기 좀 좋냐면 앞에 거는 앞에 거대로 묶어서 계산을 하고 뒤에 거는 뒤에 거대로 묶어서 계산을 할 거예요. 그러면 i, i제곱, i3제곱, i4제곱 해서 18제곱까지와 그 다음에 i제곱, i3제곱 해서 i19제곱까지 더하는 파트로 두 파트로 나눠서 계산을 할 건데, 눈치 빠른 학생들은 알겠지만, 자, 이거를 했었을 때 이거를 더하면 얼마냐면 이거는 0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를 4개씩 묶어주면 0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서는 남는 게 뭐가 나오냐면 17제곱과 18제곱 이 두 개가 남는 거고, 자, 여기서는 지금 i부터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억지로 하나 만들어 줄게요. I로 하나 묶어주고 다시 i를 하나 빼주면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해서 남는 부분이 뭐가 남느냐라고 하는 거냐면 i의 18제곱이 아니라 자, i의 17제곱, i의 18제곱, 그 다음에 i의 19제곱에 마지막 마이너스 i가 이렇게 해서 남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묶어주냐에 따라서 좀 계산 순서가 달라지긴 하겠지만 이렇게 묶어서 보통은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게 되면, 자, i의 17제곱은 i하고 같고요. I의 18제곱은 마이너스 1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두 개가 있으니까 곱하기 2 하겠죠. 이 부분까지. 그리고 i의 19제곱은 뭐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i로 나오기 때문에 다시 여기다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얘는 2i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i니까 이렇게 돼서 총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고 b는 0이 되기 때문에 문제에서 원하는 최종적인 답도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겠죠. 자, 그 최종적인 답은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